이번에는 가장 소수의 사람들이 준비하였다고 합니다. 가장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무대인데요. 이효우 김하윤 집사님 가정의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입니다. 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올라와 주세요. 가운데로.
네.
<clears throat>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 가족, <laughs> 갑자기 구호를 하고 싶네요. 구호 한번 외칠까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저희 가족 찬양을 하게 되면서, 저희 가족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많은 시간을 가지면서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저희 이효우 집사님 한마디 하시고 더 들어가시죠. 예, 구호 한번 외치고 한번 가겠습니다.
네. 오늘 안 해가지고요. 좀 이상하더라고요. 네. <laughs> 내가 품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살리신다. 네. 구호 준비! 아멘! 내가 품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살리신다. 내가 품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살리신다. 아멘!